깨봉.
6 나누기 0. 살아 숨쉬는 수학. 수학을 배울 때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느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평생 안 잊어버려요. 자전거를 배우듯이. 자전거 어렸을 때 한번 배워놓으면 30년 동안 안 타다가도 다시 타면 잘 탈 수 있잖아요. 수학도 그래야 돼요. 그게 진짜 배우는 거예요. 자, 여기 문제 하나가 있어요. 6 나누기 0은 얼마일까요? 대부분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잘 못해요. 왜 그럴까요? 그냥 의미를 모르고 책에 나온 대로 지루하게 외워서 그런 거예요. 왜? 라는 생각을 안 한 거죠. 그래서 머리 좋은 사람, 창의력 있는 사람이 오히려 수학을 싫어하게 돼버려요. 수학은 고도의 추상적인 학문이에요. 그러니까 감이 안 오는 거예요. 실질적인 형체가 안 보이는 거니까요. 구름에 가려 있는 것처럼. 추상적이란 말은 쉬운 말로 무시한다는 거예요. 수학은 무시. 깨봉에서 가장 중요한 말 중 하나인데, 무시하고서 수식만 써놓은 것은 우리가 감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알려면 다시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걸로 배워야 해요. 그러기 위해서 추상적인 것을 다시 형상화를 하는 거예요. 보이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죠. 6 나누기 0은 6을 0으로 나누라고 하는 거니까 나누기는 뭐예요? 나누어 주는 거. 아주 간단 명료해요. 그러니까 나누어 주기 시작해야 돼요. 언제까지? 없어질 때까지. 자, 먼저 6 나누기 3을 한번 해볼까요? 사과 6개를 이렇게 3개씩 1명 나눠줬고 2명 나눠줬고, 그래서 답이 2. 6 나누기 2는 6 나누기 1은 처음 수 6과 똑같죠? 당연해요. 이제 6 나누기 0을 해봐요. 원숭이가 나눠주려고 등장했네요.
하나 주려다가 0의 뜻이 없다 하니까 다시 가져와야 돼요. 하지만 한 명 나눠준 거예요. 0개를. 그리고 또 나눠주고 물론 가져와야죠. 또 하나 주려다가 가져오고 주려다 가져오고. 나누기는 없어질 때까지 나눠주는 거니까 계속 나눠줘야 해요. 그래도 6개 남아있어요. 오늘 나눠주고 내일 나눠주고 아무리 계속 빨리빨리 나눠줘도 심지어 몇천 년이 걸려도 다 못 나눠줘요. 평생 나눠주다가 어떻게 돼요? 결국 쓰러져 죽어요. 죽었죠? 사망. 그래서 오류, 컴퓨터 말로는 에러라고 해요. 6 나누기 0을 보면 사과 나눠주다 지쳐 사망한 원숭이가 생각나겠죠? 불쌍한 원숭이. 이젠 말로 해봐요. 나눠줘라고 했잖아요. 6개를 나눠줘라 0개씩. 0개니까 하나도 주지 마라. 나누어주라고 하고 주지 말라고 하면 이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. 유식한 말로 모순이에요. 우리가 배운 나누기의 뜻과 0의 뜻만 정확하게 알면 돼요. 나누기 0이 왜 오류 또는 불가능인 줄 아시겠죠? 실제로 계산기에 한번 쳐볼까요? 자, 보세요. 6 나누기 0, 오류 또는 에러. 예전엔 실제로 컴퓨터가 나누기 0을 하면 죽어버렸어요. 지금은 그런 프로그램만 미리 죽여요. 0의 힘 무척 세죠? 모든 수를 파괴하는 힘이 있어요. 0으로 나누면. 0의 파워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아봐요. Summary time! 6 나누기 0 나누어 주어라. 아무것도 주지 마라. 6 나누기 0이 뭔지 평생 잊을 수 없겠죠? 사과 나눠주기, 원숭이 사망. 이렇게 우리는 상상을 해서 이미지로 의미를 그려낼 줄 알아야 해요. 색깔도 칠하고 소리도 내보고 살아 움직이게 하고. 이러한 상상력을 기르는 것이 바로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에요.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수학. 이상 깨봉!
깨봉.